교회, 가정과 교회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실상 오늘은 5월 가정의 달, 그 중에 첫 주일은 어린이 주일이라고 합니다. 다음 주는 또 어버이 주일입니다. 근데 우리 교단 총회에서 지시하기를 이제는 어린이 주일이나 어버이 주일이라는 명칭을 쓰지 않도록 이런 권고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주일은 예수님이 주인이 돼야 되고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어린이 주일이라는 해서 어린이를 앞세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교단은 다른 교단은 이 강대상 중앙에 십자가가 있는데 우리 교단은 절대 강단 중앙에 십자가도 걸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형태로든지 형상을 만들지 말고 걸지 말라는 성경의 말씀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 달력에도 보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첫 주일은 어린이 주일, 둘째 주일 어버이 주일이 있는데 그런 명칭이 사라졌습니다. 특별히 또 우리는 이 농촌교회다 보니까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 어린이가 없습니다. 오늘 한 명 앞에 딱 있는데 제 손자입니다. <laughs> 손자가 유일하게 지금 뒤에 이제 한 명 둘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참 우리나라의 국정과제 1호가 가장 걱정하는 것이 이 젊은이들이 결혼을 기피하고 자녀를 낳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그 부부당 출생률이 그래서 두 명이 결혼 남녀가 했으면 두 명을 낳으면 이게 본전칙인데 두 명이 아니고 한 명도 아니고 0.68명을 낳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아주 심각한 문제고 외국에서도 이런 전례가 없이 우리 대한민국을 걱정하면서 어떤 미래 신학자는 앞으로 100년 후면 대한민국 인구가 없을 것이다. 이런 아주 기가 막힌 예언도 하고 있습니다. 그저껜가 뉴스를 들어보니까 정부에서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어린이 한 명을 놓으면 바로 현찰로 1억을 주겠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어봤다는 겁니다. 1억을 주면 아이를 낳겠습니까? 한 명. 그랬더니 그래도 돈이 1억이면 크잖아요. 그랬더니 60%는 그러면 1억 주면 내가 애를 한 명 낳을 용의가 있다. 그러나 40%는 그래도 안 한다.
그랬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소식을 듣고 어제 우리 자녀들에게 말했어요. 야, 한 명 낳아라. 1억 주면 나누자. 그리고 점만 띄면 우리한테 보내면 우리가 키우겠다. 그래서 5천씩 나누면, 아, 그거 얼마나 좋은 일이냐. 물론 우스갯소리입니다만 참 우리나라에 이처럼 자녀를 기피하는 거, 이거 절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뭐 우리 영암군에서도 통계가 1년에 어린이가 3명, 4명 정도밖에 안 된대요. 영암군에서 1년에 3, 4명. 야, 이거 참 심각한 문제구나. 그래서 대통령이나 위정자들의 제1 국정과제로 어떻게든 지금 인구 증산, 어린이들을 낳게 하는데 아주 뭐 지자체마다 돈을 내걸고 어떤 혜택을 주고 이렇게 해서 독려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기독가정의 자녀들은 자녀를 많이 낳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5월은 가정의 달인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5월 5일 어린이날, 5월 8일 어버이날, 5월 15일 스승의 날, 5월 21일은 두 몸이 하나가 된다 해서 부부의 날로 이렇게 제정이 돼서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축복의 통로로 주신 두 기관이 있습니다. 다른 기관들은 우리 인간들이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두 기관은 창세기 2장의 가정, 아담과 하와로 한 부부가 되게 하셔서 가정을 이루게 하신 것, 하나님이 세워주신 축복의 기관입니다. 신약 마태복음 16장 바로 교회입니다. 이 두 가정과 교회 이외의 모든 <clears throat> 기관들이나 단체는 절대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게 아니고 바로 우리 인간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지금도 어디 청와대나 백악관, 뭐 국방부 이런 곳에 전혀 관심 없으시고 하나님의 눈은 항상 가정과 믿음의 가정과 교회를 감찰하시고 그 두 가정을 통해서 축복하시면서 주님 나라가 확장되고 주님의 영광이 드높아지기를 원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계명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제1계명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2계명 우상, 조상신, 제사를 지키지 않는 가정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계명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안식일 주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우리 가정은 6계명 살인, 피 흘림이 없는 가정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계명 절대 우리 가정은 간음이나 성적 범죄를 짓지 않는 가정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8계명 남의 것은 절대 부러워하지 말고 훔치지 말고 내 것으로 만족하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계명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0계명 내 이웃의 그 어떤 것도 탐내거나 부러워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으니 5월 가정의 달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이 10계명을 온전히 지키시고 이 10계명을 삶의 기준으로 삼는 복되고 은혜로운 가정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가정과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또 제가 4일 전에 5월 1일 날이 제가 이 교회에 부임한 지 11년 됐습니다. 이제 12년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데, 그때만 해도 우리 신북수 원로장로님 아주 힘차게 걸으셨고 했는데 10년의 기간, 장로님 뿐이겠습니까? 모든 분들이 많이 연로해지셔서 이제는 거의 참 병원 신세를 많이 지고 또 스스로는 참 거동하기 불편한 우리 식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동안에 28명의 우리 성도들을 천국으로 보내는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유아 세례는 딱 한 명, 우리 지금 없습니다만 김은샘 아들 한 명 유아 세례 한 번 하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 한 명 주고 28명 천국으로 보냈으니 이거 손해입니까? 이익입니까? 예, 손해가 많습니다. 가정에 대해서 오늘 교회에서 잠깐 말씀드립니다. 가정.
구약의 가정 한 가정하고 신약의 한 가정, 그리고 중요한 가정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구약에는 많은 가정이 나오죠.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해서 역사하셨어요. 노아의 가정을 부르셔서 방주를 짓게 했습니다. 그러자 노아의 8 식구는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120년의 기간을 오로지 방주를 짓는데 그 가정이 힘을 쏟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았습니다. 오늘 보고자 하는 우리가 야곱의 가정을 봅니다. 야곱은 아들을 12명을 낳았습니다. 딸을 한 명 낳았어요. 그래서 13명의 자녀를 둔 사람이 야곱입니다. 아내가 4명이었습니다. 레아와 그 다음에 라헬, 그리고 스바와 비라, 실바와 비라. 그래서 4명의 자녀를 통해서 12명, 13명, 아들은 12명이고 딸은 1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아버지 한 어머니 밑에서 우리가 자녀를 낳고 가정을 이룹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4명이나 되고 거기에 13명의 자녀가 있으니 얼마나 제각각이겠습니까? 성격도 제각각이고 좋아하는 것도 제각각이고. 그래서 이 야곱의 이 가정에는 끊임없이 성경에 보니까 분쟁과 다툼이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바로 구약에는 이 가정이 교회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를 보십시오. 마치 야곱의 가정처럼 전부 다 다릅니다. 성별도 다르고 연령도 다르고 외모나 학력 또 물질의 부유 정도가 모두 달라요. 그런데도 교회에 모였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어떨 때는 분쟁이 있습니다. 다툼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참 힘들 때 교회에 와서 목사님에게 얘기했답니다. 목사님, 참 교회에 와서 내가 힘들 때 힘이 돼주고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지금은 참 행복합니다 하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교회에 와서 상처를 입고 교회에 와서 어려움을 더 겪어서 결국은 교회를 떠나고 다른 교회로 가기도 하지만 아예 하나님 자체 믿음을 떠났다고 하는 곳도 있습니다. 교회가 그렇습니다. 좋은 기능도 있지만 이렇게 역기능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축복의 통로이자 여러분 축복의 영적 가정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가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안아줘야 되고 용서해야 되고 이해해야 되고 덮어줘야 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의 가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예수님의 가정 식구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아버지는 여기에 이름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직업이 목수인 요셉입니다. 어머니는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예수님의 동생들 이름이 4명이 나옵니다. 남동생 이름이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이것은 예수님의 동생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실상은 아버지 요셉의 피는 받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어머니를 통해서 이 땅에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동생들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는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이제 예수님의 동생이 된 남자들입니다. 결론적으로 좀 몇 가지 말씀, 여기서 이 네 동생들은 어떻게 됐는가? 과연 그들도 예수님을 믿었는가? 두 사람은 성경에 아주 예수님을 잘 믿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는 초대교회에 아주 높은 지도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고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다음에 나오는 야고보서가 있습니다. 저는 야고보서를 아주 좋아합니다. 거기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행함을 강조하는 그 믿음을 기록한 야고보가 바로 예수님의 바로 밑에 남동생이 야고보입니다. 맨 끝에 있는 유다, 거기도 성경의 유다서를, 요한계시록 앞에 있는 유다서를 기록한 예수님의 막내 남동생이 되겠습니다. 요셉과 시몬은 성경의 기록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동생도 여기에 이름이 없지만은 누이들이 있었다. 여동생이 있었다. 그런데 복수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여동생이 2명 이상이 있었다. 그렇다면 최소 예수님의 동생들은 6명 이상은 확실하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아버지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예수님이 15세 전후에서 일찍 돌아가신 걸로 성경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이 안 나오고 예수님을 늘 가리켜서 아버지가 계시면 목수의 아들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그래야 되는데, 이제 그 이후로는 자꾸 마리아의 아들이 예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걸 보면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걸로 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소년 가장입니다. 장남이니까 이제 어머니를 모셔야 되고 동생들을 책임져야 되는 무거운 소년 가장, 아버지가 물려준 조그만한 목수 그 방을 가지고 힘겹게 매일 대패질하고 망치질하고 못을 박고 해서 어머니를 봉양하고 동생들을 봉양하느라 그는 30살까지는 성경에 오로지 육신의 가정 또 어머니와 동생들을 부양하는 데 힘썼다고 우리가 봅니다. 이제 30살이 예수님이 되실 때에 이제 동생들이 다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자기 앞가름을 하고 또 그들이 합심하면 어머니도 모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30이 돼서야 이제 본격적으로 이 땅에 오신 구원사역을 예수님이 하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어느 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방 안에서 많은 사람과 함께 말씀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사적인 얘기가 아니고 설교, 천국 복음을 전하거나 진리 말씀을 하실 때에 그 열중하고 있는 그 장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 아까 말한 어머니 마리아와 그 동생들, 남동생과 여동생들이 예수님이 지금 있는 곳에 찾아왔다는 거예요. 이걸 안 어떤 사람이 설교하고 있는 예수님에게 예수님 잠깐만요 하시더니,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무슨 급한 용무가 있어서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고 예수님께 알려줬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말하는 사람에게 말합니다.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우리는 그래서 밖에 오셨다 그러니까 잠깐만 저 어머니와 동생들이 왔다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인가 무슨 일로 왔는지 가서 확인하고 다시 들어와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럴 것 같았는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아주 냉정하게 밖에 가보지도 않고 확인도 안 하고 거기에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누가 내 어머니며 누가 내 동생들이냐 아주 좀 매몰차고 냉정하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손을 내밀어서 말합니다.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아니 지금 어머니와 동생들은 밖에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보라, 나의 어머니와 동생들은 요 방 안에 있다. 지금 이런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물론 이 말씀은 육적인 가족관계를 부정하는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는 예수님이 육적인 가족보다 더 중요한 영적인 가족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려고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방 안에 있는, 그래서 함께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고 하나님 말씀을 받고 있는 이 안에 있는 우리들이 한 가족이고 영적인 가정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새로운 한 가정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교회라는 하나님의 축복 기관에 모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두 가정에 속해 있죠. 육적인 가정도 있고 영적인 가정도 있습니다. 육적인 가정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 땅에 있을 때만 육적인 가족관계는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늘 그 장례식장에 가서 참 조금 아이러니한 게, 이제 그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런 말을 합니다. 어머니가 아버지가 천국 가셨으니까 우리가 예수 잘 믿고 나중에 천국 가서 어머니 아버님을 만나서 어머니 아버지 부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은 실상은 성경적이지 않잖아요. 우리가 금요일 날 그 연합구역 예배 때도 그 간증을 들었잖아요. 먼저 아내가 먼저 천국 가고 남편이 나중에 가서 여보라고 부르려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보가 없습니다. 여기는 모두 다 한 형제요 한 자매입니다. 그래요. 이제 가족관계는 이 땅에서만 있는 거예요. 천국 가면 거기 가서도 아버지 부르고 어머니 부르고 남편 부르고 아내 부르고. 근데 그런 얘기가 있죠. 천국 가서 부모님 만나면 참 좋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천국 가서 시어머니 만나는 건 싫다. 혹은 천국 가서 남편 만나고 아내 만나는 건 절대 싫다. 차라리 천국에 시어머니가 있고 나를 평생 괴롭힌 남편이 거기에 있다면 나는 천국 안 갈란다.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족관계는 이 땅에서만 있는 것이고 절대 천국 가서는 시어머니 없습니다. 남편 없어요. 아내 없습니다. 물론 이 땅에 있을 동안에 그 가족관계였다는 걸 알 수는 있을 법하지만은 거기 가서도 아버지, 남편 절대 그런 관계를 호칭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교회라는 이 영적인 가정을 여러분 중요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우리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고 천국 가서도 우리는 한 형제요 한 자매가 돼서 한 하나님을 이 땅에서도 섬기지만 천국 가서도 영원히 섬기게 될 것임을 저와 여러분이 꼭 믿으시고 우리 더 믿음 생활에 더 교회에 충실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